응? 해도 돼? 어. 문제는 알겠지, 무슨 말인지. 쉬운 거 아니야. 되게 어려운 건데 내가 봤을 때는 이 문제를 낸 우리가 배웠던 개념들 중에서 핵심 포인트가 있을 거 아니야. 그게 뭐냐면은 첫 번째가 닮은 비가 M 대 N이면 넓이비는 M제곱 대 N제곱이야. 그죠? 얘가 지금 얘 넓이가 사 대 구라 그랬거든? 문제에서 밑도 밑면이랑 윗면이랑. 그러면은 닮은 비는 이 대 삼이겠지. 이 대 삼을 제곱해서 사 대 구가 된 거니까. 그래서 이 바닥면을 내가 반지름을 이 에이라고 놓을게. 여기를 삼 에이라고 놓을게. 그럴 수 있잖아. 한 번 더 해줘. 이해갔어, 무슨 말인지? 두 번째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이걸 생각하는 게 쉽지가 않아. 얘 단면을 뚝, 여기서 뚝, 뚝 잘라서 단면을 보면은 이런 모양이 생길 거 아니야. 단면을 보면, 그지? 그럼 여기가 지금 내가 이 에이라고 잡은 거고, 요거, 어? 여기가 삼 에이인 거잖아. 그리고 바, 높이의 반이라 그랬지. 얘 반지름이 얼마인지를 찾는 게 포인트야. 이 문제 핵심 포인트는. 그렇지 않아? 그럼 여기가 지금 길이가 같은 거잖아. 맞습니까? 그럼 여기 길이는 얘랑 얘랑 더한 거에 반띵이지. 한 번 더. 얘랑 얘랑 더한 거에 반일 거 아니야. 일 대 일인 거, 일 대 일인 같으니까. 일 대 일인 거니까. 어? 너무 어려웠어? 이게 기본인데? 중선정리에 의해서. 한 번 더 해줘, 병호.
주, 예?
얘랑 얘랑 더한 거에 반일 거 아니야, 길이. 어? 처음 들어봤어? 여기가 일 대 일인 거잖아. 얘 더하기 얘분의 이렇게 곱해서 더하잖아.
아, 그거.
그 공식 있었는데.
아, 예.
어, 그지? 어. M 대 N인데 얘가 일 대 일이잖아, 그지? 얘 더하기 얘분의 크로스 곱해서 더하는 거거든. 그래서 얘가 이분의 오 에이야. 한 번 더. 어. 얘가 이분의 오 에이. 여기까지 알겠지?
네. 아,
사실은 얘가 이렇게 생겼던 거야. 그지? 음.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크, 지금 부피, 물그릇이랑 물이랑 그릇 부피 비를 묻고 있는 거잖아, 그지? 그, 여, 여기 이렇게 연장선을 그으면 깔때기 아니야, 그지? 그럼 꼬깔콘 깔때기인데 얘에서 큰 거에서, 그지? 얘를 빼면은 그릇이 나올 거고 얘에서 얘를 노란색을 빼면 물이 나올 거 아니야. 아, 그렇게 찾는 거야. 문제가 뭘 얘기하는지는 알겠지, 그지? 접근 방법이야. 한 방에 얘를 못 구해. 연장선을 그어서 아, 원뿔이구나를 느껴야 돼. 방법이 없어요. 이해 갑니까? 무슨 말인지?
사실 닮은 비도 알 수 있어. 이를 곱하면 이, 이, 얘 대 얘 대 얘인 거잖아, 그지? 아이고 졸려라. 육 대 오 대 사 이렇게 되는 거야. 육 대 오 대 사 길이 비율이. 이해 갑니까? 그러니까 부피 봐봐. 큰, 자, 요게 핵심이라고. 최종적으로 요건 이제 배경 지식인 거고, 이 문제 풀 수 있는 배경 스키, 배경, 어, 배경인 거고. 큰 뿔, 중간 뿔, 제일 작은 뿔 이렇게 쓸게. 무슨 뜻인지 알지? 얘, 얘, 얘. 얘 닮은 비가, 닮은 얘의 닮은 비가 몇 대 몇 대 몇이지? 육 대 오 대 사잖아. 따라서 부피비는 세제곱하는 거지? 맞습니까? 이백십육 대 백이십오 대 육십사거든. 끝나네. 물 얼마가 돼? 물?
물 저기 중간에서 딱
얘에서 얘를 뺀 거야, 그지? 얘가 어 그래서 백이십오 마이너스 육십사. 되게 좋은 문제야. 어렵지. 이거 고등학생들도 이십 명 정도 풀면은 세 명밖에 못 맞춰, 내가 봤을 때. 얘는요, 그릇은요,
큰 거에서.
큰 거에서 이백십육에서 육십사를 빼면 거지. 육십일 대 백오십, 백오십일. 맞나요? 맞는 것 같아요. 네, 답 있어요? 어, 딱 감사하네요. 알겠지? 어. 잘 담아도 찍어 놓을 테니까. 어? 어. 그 다음에 일 번 볼까요? 옆에 있는 거. 간만에 쓸만한 문제 하나 풀었네요. 다 했어. 지, 아, 질문 금방 갈게요. 이거만 해주고. 어. 그 뒤, 뒤쪽에 풀고 있어. 다 풀었어? 이거 하나만 해주고 갈게. 어, 이거 하나. 페이지 칠십일 쪽에. 칠십일 쪽에 또 딴 거 질문할 거 있어? 일 번은 병호가 질문했던 것 같고. 일 번 해줄 거예요. 얘다.
풀고 있어요.
풀고 있어? 아직까지 막힌 거 없고.
음, 네.
어, 일 번만 일단 하고선 또 문제 풀 시간 드릴게요. 갑니다.
아, 너무 그지같이 그렸는데? 어쩔 수 없어요.
아, 주, 이거 그리고 아니,
왜 이상해? 아, 그게 너무 마음에 안 든다, 지금. 시간이 없어서 내가 다시 안 그린 거예요.
괜찮아.
지지 다시. 얘들아, 이거 풀었어? 가장 먼저 잡아야 되는 거. 엠엔 길이가 이십팔이니까 아까 거랑 똑같지? 일 대 일이고 일 대 일이니까 얘랑 얘랑 더하고 반 나눈 게 얘가 나온다 했잖아, 그지? 기억나? 그래서 얘가 이십사야. 오십육의 반등 이십팔이니까. 요걸 잡는 게 일 번이고, 그 다음에 생각해줘야죠. 지지 다시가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얘, 얘의 무게중심, 얘라는 얘기잖아, 지금. 그지? 문제에서 그랬잖아. 빨랐어?
무게중심.
무게중심. 무게중심 뭔지 몰라?
네.
삼각형 무게중심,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 G라고 했잖아, 문제에서.
아, 그러네.
디비씨 무게중심이 지씨 다시라고 그랬고. 그 이 길이 물어본 거 아니야?
무게중심.
하면 되지 뭐. 연장선을 좀 그려볼까, 이렇게?
아,
연장선 그러면 되겠네. 만나겠지, 반등이니까. 여기랑 여기 같겠지. 그지? 이 대 일일 거 아니야. 여기도 이 대 일일 거고. 그지?
네.
일 대 삼이겠네. 팔이겠네, 팔.
아,
이게 문제냐, 시키야? 분필도 아까워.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문제인 거야.